조금 어렵죠. <laughs> 아이들에게는 꿈에 대한 얘기 많이 하면서 정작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희는 꿈에 대한 이야기가 좀 적어지게 적죠. <laughs> 그런데 애터미 사업을 하든 또는 어떤 일을 하든 이 꿈이나 목표 설정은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든 이 꿈과 목표 설정에 대한 이야기는 비단 애터미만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이제 목표를 세우고 그에 따른 이제 행동들을 하면서 본인들이 원하고자 하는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애터미도 성공의 8단계라고 해서 이 단계대로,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순서예요. 이 8가지를 함에 있어서 순서대로 step by step이라고 해서 계단으로 하나씩 하나씩 목표를 설정하고 결의결단하고 면담 작성을 하고 조대를 하고 이 8가지 순서대로 하면은 애터미 사업에 있어서 성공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가장 첫 번 1, 2번이 이 8단계 중에 가장 중요하면서 이 마지막까지 이 8단계를 완성함에 있어서 이 끌어가는 힘이라고 생각이 되어요. 꿈과 목표 설정, 결의 결단이. 그래서 오늘 제가 맡은 파트는 이 1번, 2번 꿈과 목표 설정, 결의 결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나는 왜 성공을 해야 하는지, why? 내가 왜 애터미를 해야 하고 하고 싶은지. 근데 이 성공이란 말이 되게 거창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이게 작은 성공도 성공이거든요. 저희가 성공이라고 하면은 어떤 큰 성공만을 생각하는데 내가 오늘 뭔가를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려고 했어, 만나려고 했어, 부모님께 뭘 해주려고 했어. 그것도 사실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최종적으로는 그 성공을 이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왜 성공을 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오늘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네. 네, 꿈과 목표 설정, 나의 버킷리스트, 인생 시나리오. 저희는 애터미 사업자들은 인생 시나리오를 쓰는데 이거는 흔히 우리가 말하는 버킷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저희 버킷리스트는 많이 쓰잖아요. 네, 그건 저희는 인생 시나리오라고 해서 균형 잡힌 삶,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며 공헌하는 삶. 여기에 맞춰 저희는 인생 시나리오 쓰는 연습을 했어요. 사실 처음부터 쉽진 않았지만, 네. 그리고 목표 설정, 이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목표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누도록 할 거고요.
예, 버킷리스트. 다들 버킷리스트 있으시죠? 네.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 꼭 이루고 싶은 거. 그거는 이제 올해 이루고 싶은 거, 내년에 이루고 싶은 거, 또는 몇 년 후에 이루고 싶은 꿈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거는 이제 소소하게 이제 저의 버킷리스트를 이제 뭐 작성해 본 건데, 이 중에서는 이제 제가 이룬 것도 있고, 반쯤 이룬 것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쓰고 눈으로 확인해야지 내가 어디쯤 가고 있고, 또는 어디까지 이루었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버킷리스트는 꼭 이렇게 써서 종이에 작성해서 어딘가에 붙여놓고 매일 보면 더 좋고, 네. 그러니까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이 아닌 내 눈에 보이는 곳에 꼭 딱 살짝 붙여놓고 매일매일 이렇게 보라고 하거든요. 네, 저희, 이건 좀 이따가. <laughs> 네. 근데 이 내용들 보시면은 이게 10대, 20대, 30대, 40대 이 리스트가 달라져요. 10대들은 이제 본인의 10대, 20대, 30대까지는 오롯이 이제 본인에 대한 꿈 이야기를 많이 썼더라고요. 저거 이제 좀 찾아봤더니, 그런데 이제 40대, 50대가 되면은 나와 또는 이제 부모, 자녀, 에게까지 이렇게 이 범위가 좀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저도 써보면서. 그래서 혹시 지금 중간이라도 계속 채팅창에 이게 들으시면서 내 버킷리스트는 뭐지? 또 내가 바라는 삶? 또는 꿈 같은 거 혹시 있으면 <laughs> 그냥 써보는 거예요. <laughs> 채팅창에 혹시 끝날 때까지 혹시 나의 버킷리스트는 운동하기야, 몇 킬로 빼기야, 또는 어디 여행 가기야, 그렇게 그냥 자유롭게 한번 써보셔도 돼요. <laughs> 네. 그런데 저희는 인생 시나리오라고 있다고 했죠. 이렇게 저희가 혹시, 아이고, 어떻게 이게 초록 하늘색이라 안 보인다. 어떡하면 좋아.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저희 인생 시나리오인데 화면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요? 죄송해요. 이게 지금 안 보이게 됐네요. 네, 이건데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인생 시나리오를 쓰거든요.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오늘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네 가지로 이 균형 잡힌 삶을 살려고 하면은 이 네 가지가 있어야 한대요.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삶. 그런데 이 내용 이렇게 제가 사진으로 좀 보기 쉽게 해놨는데, 이 잘 살고 부분은 말 그대로 집, 차, 현금. 네, 이 정도 부분. 현재 나는 어떤 차를 타고 있는데, 나는 내 슈퍼카는 벤츠야, 볼보야, 이제 타고 싶은 차, 그리고 그 집. 이제 가장 우리가 잘 살고 부분이 가장 먼저 해결 되면 좋겠죠. <laughs> 네, 집 또는 뭐 나는 현금 갖고 싶어. 이렇게 지금 나의 상태, 현실 점검을 한번 해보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는 어떤 차지만은 나는 어떤 차를 타고 싶어. 현재 뭐 25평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나는 몇 년 뒤에. 근데 저희가 그 시기는 구체적으로 하라고 해요. 난 언제까지. 현재 2024년도 남양주에 24평 주택에 살고 있지만 5년 후에는 뭐 신도시 아파트 33평에 입주할 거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시간을 더해서 저희가 계획을 세우라고 하거든요. 아니면 그냥 꿈이에요. 그런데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시간을 보태서 구체적인 시간을 넣어서 작성을 하면은 네, 그게 자꾸 내 눈에 인지되고 인지되면서 결국에 제가 이제 그 꿈을 쫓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랑하고는 대부분 이제 아이, 자녀, 효도, 그리고 배우고, 이거는 나에 대한 이제 사업에 대한 뭐 사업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사업을 하고 싶다든지 또 여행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공헌하는 삶은 이제 봉사라든지 기부. 저도 지금 네, 한 달에 3만 원씩 네, 기부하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게 사실 이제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인생 시나리오를 저희가 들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적어보는 연습을 하면서 이 꿈을 키운 거거든요. 처음부터 사실 이런 부분들이 내 머릿속에 딱 들어오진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써보거나 해보거나 했던 경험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씩 또 하다 보면은 또 안 될 건 또 없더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목표 설정 부분인데, 이 목표 설정은 이제 크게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로 해요. 근데 장기 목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생 시나리오. 내가 어떻게 살면은 정말 내가 여한 없이 살다 갈 수 있을까? 예, 큰 꿈을 꾸는 게 인생 시나리오 장기 목표이고요. 애터미에 있어서 중기 목표는 직급 계획이라고 해요. 지금 이제 엔잡을 하시고 이제 직업이 있으신 분들도 동일하게 가능은 하거든요. 네, 거창하게 직급 계획보다는 내가 현재 한 달에 뭐 수당을 한 번 받아서 6만 원을 받아. 네, 좋아요. 네, 그런데 이 수당 받는 횟수를 점점점 늘려가 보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이었지만 그 다음에는 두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저희가 매일 정산이다 보니까 매일 매일 6만 원을 또는 크게 크게는 한 달에 하루 일당 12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은 6만 원이지만은 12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내가 그 6만 원을 한 달에 몇 번 받을 것인가, 네, 그런 계획들 세워보는 거. 그리고 단기 목표는 매일매일 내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거예요. 이게 또 크진 않아요. 처음에는 작게 시작할 수 있지만은. 그래서 저희가 이런 말 가장 많이 했거든요. 아침에 창업하고 저녁에 폐업? <laughs> 이거는 이제 초창기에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아침에 누군가가 칫솔, 치약, 화장품 누군가가 이렇게 제품 전달해 달라고 하면은 기분 너무너무 좋아요. 그날 그날 시작이 너무너무 좋아요. 누군가가 칫솔 작은 거, 이렇게 크기가 크든 작던 헤모힘이든 칫솔 치약이든 누군가가 나에게 애터미 제품을 달라고 하면 그날은 너무 기분 좋아서 창업을 하거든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또 이제 한번 거절을 받았어. <laughs> 그러면은 그날 저녁에 폐업을 해요. 네. 이거 초창기에는 저도 많이 했거든요. 신나서 했다가 또 입이 삐쭉 나왔다가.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처음 했던 인생 시나리오나 버킷리스트를 생각하면은 다 견뎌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의치 마시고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거, 애터미를 나는 하루에 한 명에게 전달하겠다, 또는 회원가입을 하겠다, 또는 영상 보기도 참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애터미 채널 애터미에 들어가면은 그 성공자의 영상들이 제품부터 시작해서 여러 영상들이 있는데 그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이제 위로를 받고 또 다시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각자 각자 상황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각자 다르겠지만 하나는 하기, 하나는 해보기. 네, 그것도 목표인 거죠. 오늘 나는 뭘 해보겠다. 네, 이거 목표는 내가 하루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이 단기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중기 목표가 다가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큰 목표가 가는 거라서 이 단기 목표에 가장 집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것도 큰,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단톡에도 워낙 이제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니까 그 중에서 나는 이거는 못하겠어. 그러면 패스. 하지만 요거쯤은 내가 해볼 수 있겠네 하는 것들은 한번 해보는 거죠. 네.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이제 결단하기. 두 번째가 이제 결단, 결의 결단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1년을 하든 2년을 3년을 하든 각각의 어려움들도 있고 목표들이 나는 할 거라고 했는데 이루어지지 못하는 일들 허다해요. <laughs> 허다해요. 그런데 그거는 그 과정들이기 때문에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작은 계획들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못했으면은 또 내일 또 시작하면 돼요. 못했으면 또 그 다음날 시작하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계획들은 바뀔 수 있지만은 쭉 멈추지 말고 쭉 가야 되는 게 가장 큰 포인트겠죠. 네, 지금 이제 인생 시나리오는 이제 꿈과 목표 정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가장 강력한 거는 저희 회장님 강의가 있는데 한 7분 정도의 회장님 영상이에요. 요거 같이 공유해서 잠시 시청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꿈을 꾸어봐야 이루어지지도 않을 거니까 현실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현실이라는 걸로 만족하자. 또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유일하게 행복해지는 방법이라고 마음을 비우라고 가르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거기에 결코 동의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과거는 바꿔요, 못 바꿔요? 못 바꿔요. 현재는 당장에 바꿀 수 있어요? 안 바뀌어요. 그렇죠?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은요, 우리가 미래로 가는 거예요. 자, 미래가 우리에게 계속 지금 다가오고 있죠? 예. 그런데 이 다가오는 미래가 어떤 미래만 내게 다가오도록 해야 되냐면은, 내가 먼저 미래로 가가지고 내가 바람직한 미래를 만드는 거예요. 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생각을 뭉개버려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좋은 차를 타고 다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70평짜리 아파트에 살아. 아이고, 말도 안 돼. 자기가 다 뭉개고 집 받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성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맞아, 나도 잘 살 수 있어. 나도 도와주면서 살 수 있어. 그래, 나도 한 달에 3천만 원 벌고 5천만 원도 벌고 7천만 원도 벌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믿는 사람. 그 생각이 아주 적은 생각이지만 그 생각을 점점점 키워나가는 사람.
그것이 학력의 차이도 아니고 다른 능력의 차이가 아니에요. 생각하는 힘, 사고력의 차이예요. 이 사고의 근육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에는요, 그 가능성이 조그맣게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러면 그거를 생각을 계속 키우는 사고의 근육을 만들어야 돼요. 지식의 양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간절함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머릿속에 그 확신이 들어있다 보니까 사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모습으로 성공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명확하게 머릿속에 돌아가기만 하면은 여러분의 몸이 바뀌고 여러분의 표정이 바뀌고 성공자의 모습으로 바뀌어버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우리 머릿속에서 뭐를 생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바뀌어버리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실제 일어나는 거하고 똑같이 우리 몸은 바뀌고 변한다 하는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거다 하는 것을 인생 시나리오에다가 적는 거예요. 그래서 한 편의 영화를 만드는 거예요. 인생 시나리오 쓰다 보면은 사실 정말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면 어떡할까 싶어서 그걸 쓰는 것이 참 힘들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냥 펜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밤새 그렇게 하다가 한 줄도 못 썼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렇더라도요, 펜을 잡고 용기를 내서 쓰세요. 그 마음이 안 들면은요, 정말 간절하게 매달리세요. 자기 마음이 변하도록. 이 문제는 그냥 그런 생각이 안 든다, 힘든다, 쓰기 힘들다 그래갖고 버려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가능성이 낮더라도 그 가능성 1%도 안 되더라도 10%도 안 되더라도 그 가능성을 계속 붙들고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성공은요, 가능성이 높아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적은 가능성이지만 그쪽을 향해서 가는 것이 성공이에요. 가능하기 때문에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적으라 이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되겠노라고 계속 다짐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 다짐하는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요, 옆에 사람들에게 발표하고요, 가족들에게 발표를 하는 거예요. 물론 미쳤다는 얘기를 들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예. 그런데 평생 살아가면서 미쳤다는 얘기를 한 번도 듣지 않은 사람은요, 한 번도 열정적으로 살지 않은 사람인 거예요. 정말 열정적으로 사는 사람은요, 주변에 미쳤다는 얘기를 반드시 듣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대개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쳤다는 소리를 듣겠다는 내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용기를 내서 가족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발표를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발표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의 비전은 더욱 강화가 되는 거예요. 얘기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그 비전 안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그거를 얘기하는 것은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용기라고 하는 것은요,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용기가 아니에요. 두려움을 느끼지만은 그 두려움과 맞서는 것이 용기인 거예요. 그런 두려움을 극복을 해서 내가 성공자가 될 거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태어날 때 부자로 태어나거나 가난뱅이로 태어나거나 어떻게 태어났든지 상관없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느냐가 내 삶을 결정해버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를 쪼무르는 것은요, 비용도 안 들어가고요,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마음껏 쪼물러 가지고 그 미래가 내한테 다가올 때쯤 되면은 어떤 미래가 와야 되냐면은 반드시 내 의도가 들어가 있는 미래가 내한테 오도록 해야 돼요. 우리는 나 혼자가 아니잖아요. 나 혼자 힘들다고 주저앉아버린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힘들어서 주저앉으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부모가, 내 자식이 다 같이 주저앉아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일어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성공을 하면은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부모가, 내 자식이 같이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내 가슴 속에 사랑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만은 용기를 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성공은 용기 있는 자들의 것입니다. 모두 용기를 내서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아이고, 화면이 다시 사라졌는데, 잠시만요.
회장님이에요. 응? 회장님. 애터미 회장님.
아이고, 제가 중지를 하고 나서 <laughs> 다시 이거 좀 복귀를 못하고 있는데.